예, 안녕하세요. 허스키 김입니다. 예, 오늘 이천이십삼 년 사월 이십오일 오후 열두 시 이십일 분입니다. 예, 종목수가 좀 늘었죠? 어, 지에스글로벌을, 어, 삼천백 원에, 아니, 삼천백십오 원에 예, 전량 매도했다가 다시 삼천백 원에 일 차 매수 들어갔습니다. 예. 그래서 그것 때문에 오늘 손실이 천칠백 원 있어요. 예. 뭐 급등했을 때 팔면 좋겠지만 뭐 그런 생각이 안 드니까 지에스글로벌을 예, 십만 원, 십만 원, 그 다음 시간에 단일가에서 십만 원, 다시 오늘 아침에 더 내려갔길래 매수를 했는데 급등했을 땐 안 팔고, 에, 지수가 열한 시쯤 보니까 지수가 이 퍼센트 넘게 코스닥이 빠지길래 아, 뭔가 이상하다 해서 평균 단가를 낮추자 생각해서 예, 여기서 전량 파도, 전량 매도를 했어요. 여기에서. 예. 그리고 좀 더 빠졌을 때 여기서 일 차 매수 들어왔습니다. 평균 단가 때문에 그래요. 평균 단가 때문에. 평균 단가가, 평균, 평균 단가가, 평균 단가가 지금 월봉 차트에서 지금, 지금 뭐야, 사월 달에 지에스 글로벌이 삼십, 삼십육 퍼센트 정도 올랐거든요. 그래서 약간 평균 단가가 높, 높다고 생각해서 지금이 한 거의 절반, 절반 근처에 오니까, 예, 지금, 지금부터는 이제 물타기 매수해도, 예, 뭐 괜찮겠다 생각해서, 예, 예, 평균 단가를 낮추는데 조금 힘을 썼고요. 그 다음에 뭐 노루표 페인트 이 차 매수 오늘 했고요. 예, 일 차 십만 원, 이 차 오늘 아침에 떨어졌길래 매수했더니 더 떨어지고 지랄이네요. 뭐 그렇고, 그 다음에 더블유게임즈 팔만 구천 원, 예, 십만 원, 예, 한 주당 사만 원짜리, 사만 사천 원짜리라서 더블유게임즈는 지금 계속 관심을 좀 갖고 있어요. 그래서 뭐 여차하면 몰빵을 더블유게임즈에 할 수도 있어요. 예. 그래갖고 이제 지금 요거는 뭐예요? 이렇게 지금 일 차로 두 주 넣은 거는 그냥 한번 넣, 넣어본 거예요. 예, 이건 그냥 넣어본 겁니다. 어, 노리, 노루표 페인트는 아, 그렇고요. 예, 이십만 원 지금 들어갔고요. 그래서 아, 포스코 인터내셔널 한번 눈에 띄길래, 예, 한번 사봤습니다. 예, 예, 전고점 돌파했다가 조정받는 시점, 예, 월봉 차트상 한번 매수해 볼 만한 시점이죠. 예, 절반 정도 떨어졌으니까요. 예, 월봉 차트 이렇게 보면 돼요. 예, 월봉 차트로. 어, 절반 정도 떨어졌네. 꼬리가 생겼네. 그러면 아, 이제 한번 들어가 볼까 하고.
음, 그래서 이제 한 종목만 하려고 그랬는데, 약간 좀, 뭐랄까, 그, 그, 그 뭐야, 아, 라오, 라오님의 무한매수법하고 조금 틀리게 갈 것 같아요. 예, 저는 그냥, 어, 하루에 십만 원씩 매수를 하되, 어, 내가 산, 어, 내가 산 최저가보다 또는 내 평균 단가보다, 음, 떨어졌을 때 지금 십만 원씩 모아가려고 합니다. 만약 내가 산 평균 단가보다 올라간다, 뭐 수익이 나오고 있다 그러면 매수를 안 하려고 지금 하고 있어요. 예. 예. 음, 뭐 이건 뭐 좀 더 이제 뭐, 예, 허스키김은 원칙 없어요. 그냥 그때그때 느낌에 따라, 예, 매수 매도를 합니다. 느낌적인 느낌, 원칙 없는 걸로 하겠어요. 원칙이란 걸 자꾸 만들어 놓으니까 나하고 안 맞아요. 원칙이라는 게. 예. 원칙은 깨라고 있는 것 같아요. 예, 깨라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종목 수도 네 종목이 될지 열 종목이 될지, 여기서 또 백, 미친 척하고 뭐 백, 백 종목으로 늘릴 수도 있어요. 예, 늘릴 수도 있습니다. 미친 척하고. 그래서 지금 지수가 역시나 생각했던 대로 안 좋죠. 이게 지금 뭐 선방형 하는 거지 그런 건 모르겠어요. 예, 그래갖고 지금은, 어, 몸조심 하든가 아니면 진짜 뭐 만 원씩 물타기를 여기서부터 <laughs> 들어가든가. 예? 만 원씩 물타기 들어가면 안전하죠. 예, 천만 원 갖고 있는데 저, 자, 잘 생각을 해보세요. 여기에서 자, 천만 원을 가지고 있어. 근데 여기서 만 원씩 물타기를 하는 거야. 한 주씩 물타기를 한 주씩을. 이게 읽혔어요? 안 읽혔어요? 예? 이게 뭐 급락을 하든, 어? 뭐 막 여기까지 떨어지든 한 주씩 매수를 해. 웬만한 손실 안 보겠죠? 예, 그런 개념이에요. 지금 허스키김이 생각하고 있는 거는. 한 주씩 그냥 매수를 해, 이렇게. 어? 십만 원씩 그냥 매수를 하는 거야, 이렇게 그냥. 어? 이렇게. 어, 육백만 원 가지고 십만 원씩 이렇게 매수하는 거야, 이렇게. 예, 떨어질 때마다. 안 떨어지면 그냥 가, 멈추고. 예. 어, 그리고 될 수 있으면, 어, 하루에 한꺼번에 매수하지 말고 하루에는 그냥 웬만하면 십만 원 한 번만 매수하는 걸로. 이게 중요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라오, 라오님의 그 무한매수법이 중요한, 제일 중요한 건 내가 봤을 때는, 어, 하루 간격을 둔다는 거야. 하루 간격. 하루라는 시, 하루에 한 번만 매수해서 시간 간격을 둔다는 게 그게 중요한 것 같더라고. 예. 예, 그게 중요한 것 같더라고. 예.
그래서 예, 무리하지 않고 뭐 하루에 한 십 퍼센트 급락하면 예, 그땐 들어갑니다. 예, 근데 뭐, 뭐 삼 퍼센트, 오 퍼센트, 예, 이런 건 거들떠도 안 봅니다. 그냥, 그냥 가만 냅둬 버려요. 예. 그 다음에 목, 음, 목표 수익률은 지금 장이 안 좋기 때문에 오 퍼센트 이상으로 잡겠습니다. 그냥 오 퍼센트 이상, 아까 이제 오 퍼센트 이상 줬는데 못 팔았는데 생각해보니까 장이 안 좋을 때는 굳이 십 퍼센트를 고집할 필요 없더라고요. 예. 십 퍼센트보다는 오 퍼센트 정도로, 예. 오 퍼센트로 만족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오 퍼센트. 더 장이 안 좋다고 판단되면 삼 퍼센트까지도 볼 수 있어요. 삼 퍼센트, 일 퍼센트까지도. 네, 감사합니다. 허스키 김이었습니다.